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여러분, 두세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예수님께서 그 모임 가운데 함께 하신답니다. 아멘. 여러분, 제가 가만히 말씀을 묵상해 보니까 주님의 존재와 주님의 임재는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오, 우리가 알지. 주님 계신 거 알지. 어디나 계신 거 알지. 언제든지 계신 거 알지. 무소부재 하시는 주님인 거 알지. 그래서요, 그 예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할 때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땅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용서와 기도는, 용서와 기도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린답니다. 땅에서 매이면 하늘에서도 매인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의 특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는데 답답한 마음, 여러분 원수 같은 마음 다 풀어지고 다 용서하고 열린 마음을 간절히 주님 앞에 믿음으로 선포하고 나갈 때에 하늘 문을 여시고 주의 은혜가 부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혼자 기도해도 주께서 응답해 주시지만 합심해서 기도할 때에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주의 역사와 축복과 기적과 치유와 능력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모세 같은 사람이라도, 능력의 모세 같은 사람이라도 피곤할 때가 있고 지칠 때가 있어요. 여러분, 모세보다 믿음이 연약한 아론과 훌이라 할지라도 연약한 그들의 모습이 필요한 거예요. 연약한 성도가 필요한 거예요. 함께 손 붙잡아주고 함께 들어주고 함께 팀워크를 갖춰서 함께 기도할 때 승리 역사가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가정은 어떤 가정입니까? 아버지는 아버지대로 바쁘고 어머니는 어머니대로 바쁘고 아들은 아들대로 바쁘고 딸은 딸대로 바쁘고 완전히 가족이 각계 전투야. 어떤 사람은 티비를 보고 어떤 사람은 인터넷을 하고 어떤 사람은 유튜브를 보고 어떤 사람은 또 딴 걸 하고 있고 딴 사람은 또 운동하고 있고 다, 다 각계 전투, 각계 전투. 서로를 오해하고 서로 마음도 모르고, 하지만 가족들이 함께 모여 손을 붙잡을 수 있다면, 기도할 수 있다면 대역사가 일어나고 여러분의 가정에 어떤 아픔이 있고 아빠의 어떤 문제가 있고 엄마의 어떤 문제가 있고 자녀의 어떤 문제가 있어도 가족이 믿음으로 기도로 똘똘 뭉쳐 하나가 되면 어떤 문제도 돌파할 줄로 믿습니다. 함께 나와서 함께 부르짖고 함께 나간다면 이 어려운 때, 이 어려운 때, 남들 다 안 된다고 말할 때 여러분의 개인과 가정과 우리의 충정교회가 정말 불처럼 일어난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